이 음식만 피하면 살이 자동으로 빠진다. 다이어트할 때 이 음식만 피하면 살이 진짜 빨리 빠집니다. 첫 번째, 가공 탄수화물. 예를 들어 흰 빵, 라면, 과자. 혈당 급상승하고 지방으로 저장 직행. 두 번째, 설탕 범벅 음료. 예를 들어 탄산음료, 가당 커피. 한 잔만 마셔도 칼로리 폭탄. 세 번째, 튀긴 음식. 예를 들어 치킨, 감자튀김. 기름 범벅, 트랜스지방 가득. 네 번째, 패스트푸드. 예를 들어 햄버거, 피자. 나트륨 플러스 칼로리 플러스 포화지방 3콤보. 다섯 번째, 야식과 늦은 밤 간식. 예를 들어 라면, 야식 치킨. 자는 동안 지방 축적. 이 음식들만 피하고 건강한 식단 유지하면 살이 자동으로 빠집니다. 여러분은 다이어트 중 가장 끊기 힘든 음식이 뭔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 and 좋아요로 더 놀라운 이야기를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